안녕하세요. 최병철 선임 컨설턴트입니다. 저는 미래의 학원 수학 대표 강사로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특강을 매년 진행해 왔으며 이번 여름방학 에스큐티에도 학생 여러분들과 함께할 계획입니다. 에스큐티는 Summer Quick Turn의 약자입니다. 수능 수학에서 최고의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 고등 수학의 해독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만큼 여름방학을 이용해서 빠르게 one turn을 완성시키겠다는 의미입니다. SQT 고등수학 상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개강하여 팔월 십일일까지 삼 주간 월화수목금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평일에 세 시간씩 공부하는 집중학습 프로그램입니다. 입시의 절반인 수시카드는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에서 결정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고일 사월에 있을 중간고사를 위해서 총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고등수학 상 파트는 고일 일 학기 내신을 결정하는 위치에 있으며 수능수학 파트로 연결되는 가교 역할을 하는 중요한 위치에 있는 파트입니다. 개념 강의이므로 고등수학 상을 처음 배우는 학생도 이 강의를 수강할 수 있습니다. 수업 교재로는 개념서인 기본 수학의 정석 수학상, 유형서로는 라이트쎈 수학상을 사용할 계획입니다. 수업 방식은 제가 개념 설명을 직접 하고 기본 문제를 풀어줌으로써 배우게 하고 유제나 유형 문제들은 학생들이 풀면서 익히게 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주간마다 성취도 테스트를 실시해서 학생들의 성취도 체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이는 저희 민성원연구소의 철학인 배우고 익히고 테스트한다와 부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강의는 녹화를 진행해 구글 클래스룸에 업로드할 계획입니다. 결석하거나 수업 시간에 이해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으면 브이오디 영상을 보면서 학습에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이번 SQT 시간을 통해 학생들이 고등수학에 대한 자신감을 갖도록 저 최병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